하시고 나면 이마가 이뻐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으시고요. 또 남성분들은 자연스러우면서도 멋있어졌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다행히 많은 사람들이 만족을 해주시고 꾸준한 소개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시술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시술자의 역량이 좀 크게 좌지우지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헤어코치 카이쌤입니다. 탈모 때문에 머리가 많이 빠져서 두피 문신이나 아니면 두피 페인팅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꽤 많이 받으시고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제 두피 문신이나 두피 페인팅을 알아보고 계시잖아요. 인스타에서 보이는 풍성하고 검은 모습은 어느 정도 어그로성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않으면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영상은 시술 당일에 찍혔을 확률이 높고 그때는 염색약이 덜 헹궈져서 훨씬 더 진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시술 후에는 탈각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게 탈각되면서 색소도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탈각되고 남은 모습이 진짜 모습이고 그건 일주일 정도 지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결과물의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분야는 진입장벽이 높지 않기 때문에 시술자의 역량이 크게 좌지우지됩니다. 물론 정수리 같은 부분에는 디테일이 좀 떨어져도 진하게 하면 되는데 이런 헤어라인이나 구렛나루 등은 잘못하면 얼룩지거나 라인이 이상해지는 사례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력과 포트폴리오 등을 꼼꼼하게 알아보고 찾아가는 게 좋습니다. 두피 페인팅에 대한 유지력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어, 길게는 일 년 반에서 이 년도 간다, 짧게는 반년도 안 간다. 좀 폭이 되게 크죠. 너무 옅어서 고민이신 분은 리터치를 해주면 해줄수록 유지력은 높아집니다. 탈모라는 게 감추고 싶은 비밀이라서 그나마 편하게 상담할 수 있는 사람이 미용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런 말을 오래전부터 이제 들어왔고, 또 탈모 커버를 하기 위한 커트나 펌, 그리고 스케일링, 두피 관리 등을 이제 해왔지만 늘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저는 이제 에스엠피라는 분야를 초창기 때부터 공부를 했고, 저는 헤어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볼 때 얼굴형뿐만 아니라 모발의 방향이라든지 밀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고민을 하면서 두피 문신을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진행을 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고민을 했고, 저만의 방식으로 반영구 두피 커버링이라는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에스엠피는 점을 찍는 두피 문신의 방법이라고 하면 두피 커버링은 그 점과 좀 면을 함께 컨트롤하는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두피 페인팅과 에스엠피를 같이 접목을 해서 다양한 표현이 가능할 수 있게 저 나름대로의 그 시술 방법을 만들었거든요. 왜 눈썹 문신을 할 때 여기는 옅고 짙고 하는 그런 음영을 주듯이 두피도 그림자와 볼륨을 만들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 고객님들 중에 여성분들은 하시고 나면 이마가 이뻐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으시고요. 그리고 남성분들은 자연스러우면서도 멋있어졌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다행히 많은 사람들이 만족을 해주시고 저는 이제 꾸준한 소개로, 소개 소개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시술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미용도 이제 단순히 커트나 파마, 염색 뿐만 아니라 두피에 대한 디자인도 미용사가 함께 도와서 같이 해야 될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앞으로 유튜브에도 탈모에 대한 이야기와 두피 문신, 두피 페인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더 많은 분들이 안심을 하고 좀 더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게 힘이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피 문신과 두피 페인팅에 대한 참고해야 될 부분들을 짤막하게 소개를 했고요. 어, 두피 커버링에 대한 시술은 이제 앞으로도 차근차근 제가 사례들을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시술에 대한 문의를 하시고 싶으시면 댓글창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확인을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